자, 일요일 비기너 모터빵 결승입니다. 유나, 시원아빠, 민호 선수. 카루 선수 빠르고요. 지금 미, 시원이 선수 이 등입니다. 카루 선수 일 등. 야, 너무 빨라서 이탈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카루 선수 뭐 아니면 돕니다, 지금 이거는. 자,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는 카루 선수.
어, 지금 민호 선수 힘내고 있습니다.
힘내고 있습니다. 야, 민호! 야, 민호 선수! 이기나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시원이, 어, 유나 빠릅니다.
민호 역전 승리.
유나 인코스를 타면서 레인보우 통하면서 먼저 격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코너 통과했고요. 야, 대령대령 걸려버렸습니다. 스파이더, 스파이더 차. 네, 일요일 다섯 시 비기너 모터빵 대회 진행합니다. 삼 등은 모터 한 개, 이 등은 어, 길들인 모터. 오늘은 라이트 대시 싱글 사백삼십에서 사백사십 나오는 거 준비했고요. 일 등은 모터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오늘 열여덟 분 참여해 주셨고요. 네, 분위기 좋고. 자, 이대로 라운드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한 명, 한 명, 한 명 최종 결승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음, 깔끔. 님의 자, 차량 놔주시면은 검차 진행하고 대회 진행하겠습니다. 자, 비기너 긴장되는 순간 출발. 윤아빠님 일 등으로 달리고 계십니다. 아, 윤아빠님 이탈했고요. 어, 한 대 나갔습니다. 지금 두 대 이탈했고 한 대 남은 차는 민호 아빠님, 로빈 아빠님 방해가 있으셔서 이탈했나요? 그냥, 그냥 이탈하셨죠? 네. 자, 재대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두 분 다, 아, 셋 다 이탈하시면은 안전하게 승리 가져가셨습니다. 현아빠 고미야 민우 선수. 이거 저 출발! 고미야 일 등입니다. 고미야 선수. 현아빠 일 등으로 다시, 오, 고미야 선수 역전. 고미야 역전. 다시 역전한 현우아빠. 현우아빠, 어, 고미야 선수 다시 역전. 고미야 선수 숨겨왔던 실력 이제는 보여줄 때가 됐다. 아, 고미야! 아, 고미야 선수 이탈하고 현우아빠님 승리 가져가셨습니다. 스위치 시나모롤 비니 아빠 로빈 출발! 비니 아빠 일 등, 비니 아빠 삼 등, 로빈 선수. 야, 이거 치열합니다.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마플은 누구였죠? 자, 두 번째 바퀴고요. 자, 마지막 바퀴. 야, 로빈 선수인 것 같습니다. 맞나요? 야, 한 대 멈췄고요. 로빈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시나모롤, 아니 현우 포차코 승민 출발! 현우 일 등, 시나모롤 이 등, 현우 선수.
두 번째 바퀴입니다. 현우 선수 잘 가네요. 자, 현우 선수 이탈하면은 이 등, 삼 등에서 먼저 들어차입니다. 자, 한 대 이탈했고요. 현우 선수 이탈! 와, 현우 선수 이탈했습니다. 마지막 들어온 차는 누구? 어, 마지막 차 이탈할 뻔했는데 엉덩이 걸쳤는데 들어왔습니다. 이 라인 누구죠? 포차코 승리.
누가 이길까 진짜.
자, 카르, 시원아빠, 유나 선수 붙기 싫었죠? 셋 다? 출발. 하지만 붙었다. 카르 선수 일 등입니다. 카르 선수, 시원아빠 이 등, 유나 삼 등. 유나 선수 이 등입니다. 이 등, 삼 등 치열하죠. 카르 선수 이탈하면 이 등, 삼 등 중에 일 등이 나옵니다. 일단은 카르 선수가 지금 두 번째 바퀴 다운 코스 지났고요. 일단은 계속 일 등으로 주행 중입니다. 마지막 바퀴 달리고 있는 수원 타미야 매니저 카르 선수. 자, 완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탈! 시원아빠 승리. 시원 주목! 출발. 자, 몰랑이 선수 스타트가 좀 늦었습니다. 앞에 나가는 차는 시원이! 시원이 선수. 아, 몰랑이 선수 이탈했습니다. 아, 몰랑이 선수는 고미한님께 좀 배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자, 시원이 선수 일단은 주행입니다. 자, 몰랑이 선수 이거 시원이 완주 못하면 재대결입니다. 하지만 야물딱지게 완주. 스위션. 시원 주목. 출발. 첫 번째 선수, 네, 로빈 선수 차인가요? 지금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현우 아빠님 일 등인가요? 현우 아빠님 아까 뒤집힐 뻔했는데 마지막 바퀴입니다. 불안합니다. 이제 롤러 한번 걸렸고요. 이탈했습니다. 현우 아빠님 제가 불안하다 그래서 제가 말의 시간에 어, 포청과도 왜 지환이라 부르죠? 자, <laughs> 스위션 출발! 포차코 선수 일 번 레인에서 일 등으로 출발했습니다. 시원아빠님 맹렬히 추적 중이고요. 지금 따라잡기 직전입니다. 시원아빠님 어, 못 따라잡 버티고 있습니다. 포차코 아! 역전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 포차코 선수 이탈했고요. 지금 시원아빠님 혼자 마지막 바퀴 주행 중입니다. 마지막이죠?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시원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유나, 시원이, 시원주목 출발. 자, 시원이, 어, 유나 빠릅니다. 유나 인코스를 타면서 레인보우 통하면서 먼저 격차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코너 통과했고요. 야, 대령대령 걸려버렸습니다. 스파이더, 스파이더 차! 거미줄에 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유나 선수 재대결을 할지 아니면은 승리 가져가고 다음 경기를 진행할지. 자, 마지막 코너에서 안정적으로 들어온 모습 축하드립니다. 유나 선수. 스위션! 민호아빠, 시원아빠, 유나 선수 결승입니다.
지금 일 등으로 민호 아빠님이 달리고 있습니다. 아, 두 대 동시에 이탈했습니다. 오, 두 대 동시에 이탈했습니다. 동시에 이탈했습니다. 한 대 남은 차는 누구 차죠? 시원 아빠? 야, 시원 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스위치. 기대 아빠, 민호 아빠, 카르 출발. 카르 선수 일 등, 민호 아빠 이 등, 비니 아빠 삼 등, 비니 아빠님 이 등, 삼 등 지금 대결 중이시고요. 오! 지금 한 대 남은, 아, 두 대죠. 카르님 지금 두 번째 바뀌고요. 지금 비니 아빠 남았습니다. 비니 아빠 남았습니다. 민호 아빠님은 아쉽게도 이탈하셨습니다. 마지막 바퀴 돌고 있는 카르 선수 이탈! 한 대 남은 차는 비, 자, 완주할지 이탈할지. 자, 안정을 선택하신 비니 아빠님의 전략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입니다. 뒤에서, 예. 비니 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두 분 스위치 시간 주고 출발! 유나 선수, 포차코, 포차코 일 등, 유나 이 등, 시우 선수 삼 등, 포차코 선수, 어, 유나 선수 지금 일 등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나 선수 두 번째 바퀴, 두 번째 바퀴고요 지금. 자, 마지막 바퀴 이제 주행입니다. 마지막 바퀴 유나 선수 일 등으로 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고요. 유나 선수 이탈 없다면 승리다! 일 등 누구죠? 포차코 승리 축하드립니다. 야, 유나, 로빈 아빠 일 번, 승빈이 이 번, 현우 아빠 삼 번, 스위치 시간 주목 출발. 아, 뭐 지금 떨어져 나갔습니다. 로빈 아빠 승빈, 현우 아빠님 시간 주목 출발. 현우 아빠님 일 등, 로빈 아빠님 일 등, 로빈 아빠님 일 등, 현우 아빠님 이 등. 로빈 아빠님 하얀색 차량입니다. 지금 현우 아빠님 역전했습니다. 역전한 현우 아빠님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현우 아빠님 이번에 완주할 수 있을까요? 아, 말끝나게 하고 이탈. 자, 로빈 아빠님 마지막 바퀴 들어오나요? 로빈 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승빈이 완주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승빈이 약간 속도가 느려진 모습이네요. 건전지나 배터리를 잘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승빈이 선수 완주. 자, 이 번, 삼 번이 아빠와 딸이시네요. 출발! 고미야 선수 이 부녀지간을 제끼고 혼자 빠르게 주행 중입니다. 여기 누가 오자고 했죠? 고미야 선수 아닌가요? 아, 고미야 선수 이탈! 다 이탈인가요? 재경기하겠습니다. 시원 출발! 시원주모 그러니까 출발! 아, 나는 부녀 미안해. 아빠 딸이라고. 미안해요. 우리 시원이 선수 갑자기 아저씨로 만들어봤습니다. 삼촌이 미안해. 아, 어찌됐건 고, 고미야 선수 이번에는 일 등. 야, 시원이 다가갑니다. 다가갑니다. 한 대 이탈했고요. 한 대 남은 차는 시현인가요? 야, 시현이 선수 이번에도 아빠와 대결을 할까요? 와우. 그렇죠. 파이팅! 시간을 주목. 출발. 민우 선수, 어, 윤아빠님이 하얀색인가요? 자, 지금 일 등 차, 어, 이탈했고요. 두 대 남았습니다. 뭐야? 왜 하나, 저, 저, 저쪽 이탈한 것 좀 잡아주세요. 신아빠님. 자, 한 대 남은 차는 민우 차인가요? 마지막 바퀴 주행입니다. 지금 이탈하면 재경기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우 선수 승리! 로빈이 이 번이요. 다음 경기 비니 아빠 포차코 로빈 아빠입니다. 시원조 출발이야. 야, 현우 선수 스타트 빠르게 가져가시고요. 로빈 선수는 여유있게 늦게 출발했습니다. 로빈 선수가 늦게 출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야, 이거 안타깝게 지면은, 안타깝게 지면 로빈 선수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로빈 선수 두 번째 바퀴. 아직 이제 현우 선수가 이제 마지막 다 왔습니다. 현우 선수 승리! 로빈 선수 안전하게 들어오셨습니다. 축하. 자, 비니 아빠, 포차코 로빈 아빠 출발! 로빈 아빠 일단 포차코 이 등, 비니 아빠 삼 등입니다. 로빈 아빠님 어떻게 지금 주행 좋습니다. 일단은 로빈 아빠님 지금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고요. 열심히 따라오고 있는 포차코 선수, 포차코 선수 아직 가능성 있습니다. 가능성 있습니다. 아, 하지만 레인보우 통과하면서 로빈 아빠님 격차를 좀 더 벌리고 말았습니다. 로빈 아빠님 마지막 승리 축하하고요. 포차코 선수 완주 축하하고요. 비니 아빠님도 안전하게 완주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라운드 지금 준... 자, 로빈 아빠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세 명 중에 이기신 분이랑 하게 되겠습니다. 시현이, 민우, 현우. 어, 스타트 뒤로. 현우야 좀 뒤로. 오케이. 여기 보자. 출발. 자, 현우 선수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시현이가 일 등입니다. 레인보우 통과하면서 시현이 선수가 일 등이고요. 그 뒤를 어! 두 대 이탈했습니다. 한 대 남은 차는 민우 선수! 야! 두 대가 빠르게 가다가 이탈해버리고 말았고 지금 한 대만 남은 차는 민우 선수가 지금 독주하고 있습니다. 완주한다면은 이제 로빈 아빠님과 이 라운드 결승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아니, 완주 못한다면 다시 세 분이서 다시 진행할 거고요. 왜, 왜, 왜? 항상 로빈 아빠 갈 때 자기가 있는데 이번에 왜 제가. 자, 세션 로빈 아빠, 민우 선수 이 라운드 최종 결승입니다. 출발! 민우 선수 빠르게 출발했고 지금 로빈 아빠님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로빈 아빠님이 지금 첫 번째 바퀴 들어왔고요. 지금 두 번째 바퀴.
완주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어, 지금 민호 선수 힘나고 있습니다. 힘나고 있습니다. 야, 민호! 야, 민호 선수! 이기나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민호 역전 승리! 야, 최종 결승 올라가신 민호 선수. 네, 이 라운드까지 끝났고요. 시원아빠님 민우 선수가 최종 결승, 그리고 이제 삼 라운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우 이 번, 로빈 아빠님 삼 번. 다음 경기는 유나 시나모롤 몰랑이 선수. 현우, 로빈 아빠 출발! 로빈 아빠님, 야, 이거 완주가 될까요? 빠른데요? 어? 바로 이탈했습니다. <laughs> 로빈 아빠님. 잠깐만. 현우 선수 두 번째 바퀴입니다. 현우 선수 두 번째 바퀴. 자, 재대, 재대결할지 아니면은, 예, 현우 선수 이탈 없었죠? 예, 이탈 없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계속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현우 선수 안전하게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로빈 아빠님, 번! 유나 시나모롤 몰랑이 선수. 네. 출발! 유나 일 등, 시나모롤 이 등. 여유있게 몰랑이 선수는 늦게 출발하셨고요. 늦게 출발하고 늦게 이탈. 아, 빠르게 이탈. 와우, 지금 비슷합니다. 시나모롤 지금 마지막 바퀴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와, 똑같이 들어오네요. 지금 파란색이 유나 선수입니다. 시나모롤 형광색이고요. 아, 시나모롤, 아! 유나 선수 승리 축하합니다. 시나 스위처 승빈, 유나 아빠, 비니 아빠 출발. 유나 아빠님 빨랐고요. 승빈 선수, 비니 아빠, 아유, 부자지간의 대결이 돼버렸습니다. 유나 아빠님은 이 부자지간에게 승리를 양보할지 아니면은 승리를 가져갈지 두 번째 바퀴입니다. 마지막 바퀴 주행 중인 유나 아빠님 슈퍼 통과요. 보겠습니다. 완주할지, 완주한다면은 유나 아빠님 승리. 야, 한 바퀴를 잡으셨네요. 자, 완, 끝까지 보겠습니다. 자, 비니 아빠님 완주 축하드리고요. 우리 승민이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미션 로빈카로 도미야 출발입니다. 야, 카로 선수 빠르지만 날랐습니다. 아이고, 어, 한 대 또 뒤집혔고요. 한 대 남은 차는 누구죠? 로빈 선수 맞나요? 로빈 선수? 로빈 선수 마지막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자, 날라기를 바라는 이 두 아저씨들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날라버렸습니다. 간절함은 통해버렸다.
자, 스위치 로빈 카르 고미야 출발입니다. 고미야 선수 일 등으로 지금 달리고 있고, 로빈 다시 로빈 선수 일 등, 카르 이 등, 고미야 삼 등. 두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이야, 지금 카르 선수가 역전했습니다. 죽다 살아난 카르 선수 마지막 바퀴 돌았습니다. 마지막 바퀴 이제 끝까지 완주할지 아니면은 이탈할지. 카르 선수, 야, 죽다 살아난 카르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야, 짜릿하실 것 같습니다. 로빈 선수, 고미야 선수 출발 주모 출발! 시연이가 빠릅니다. 시훈 선수 이 등이고요. 시연이 선수, 시연이 선수 지금 두 번째 바퀴 주행 중입니다. 자, 라스트 랩을 향해, 어우. 자, 마지막 바퀴 시연이. 어, 지금 거리차가 많이 나네요. 시연이 선수 모터가 뭐죠? 하이퍼! 하이퍼 대시가 이렇게 빠릅니다. 자, 오, 완전 축하합니다. 하지만 시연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시... 민호아빠 이 번, 현아빠 이 번, 버차코 삼 번. 시원 주목 출발. 현아빠님 빠르네요. 현아빠님이 지금 민호아빠님 레인보우 통과했고요. 어, 두 대 이탈했습니다. 한 대 남은 차는 민호아빠. 한 대 남은 차는 민호아빠. 야, 민호와 결승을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야죠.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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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 아, 이탈, 어, 이탈 안 했습니다. 어. 자, 완주 축하합니다. 민호 아빠님 승리. 봅시다. 스위션 현우, 유나, 유나 아빠 출발. 유나 아빠님 일 등, 현우 이 등, 현우 일 등, 현우 선수. 야, 현우 선수 단독으로 지금, 아! 카우를 집어 던지고 볼이 또 나가버리고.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누구 차야 이거? 카우라는 차인가요? 야, 뒤집히고. 야, 이거 단독 주행하겠습니다. 일단 요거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이거 뭐야? 파란색 차. 자, 파란색 차. 이 번 라인 누구시죠? 유나 승리. 유나 승리 축하합니다. 예언은 시연이가 이긴다. 이 아저씨들 둘을 이겨내고 카르 시연이 민아빠님 출발입니다. 자, 카르 선수 빠르고요. 지금 미, 시연이 선수 이 등입니다. 카르 선수 일 등. 야, 너무 빨라서 이탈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카르 선수 뭐 아니면 돕니다. 지금 이거는. 자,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는 카르 선수! 야, 카르 선수 이탈하기를 바라는 우리 지금 마음들이 느껴지고 있는데 일단은 잘 가고 있습니다. 너무 빠릅니다. 야, 오늘 카르 선수 지금 모터를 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카르 선수, 야, 깔끔한 주행이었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고 시연이 선수 이 등, 민호 아빠님 삼 등.
삼 라운드 최종 결승으로 갈 한 분은 누가 될지 삼 라운드 결승입니다. 카르 일 번, 유나 이 번 출발입니다. 유나 선수 파란색, 카르 선수 역전. 카르 선수가 지금 레인보우 통하면서 먼저 출발했고요. 유나 선수 벽타기 했지만 일단 이탈은 아니고요. 계속 주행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유나 선수 약간 힘들어지셨죠. 하지만 카르 선수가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바퀴 통과했고요. 마지막 주행하는 카르 선수. 야, 점프 아주 시원시원하게 뛰셨고요. 카르 선수, 카르, 카르, 아, 이탈! 야, 이거 되는 건가요? 야, 유나야! 와우! 자, 일 위 비기너 모터빵 결승입니다. 유나, 시원아파, 민우 선수. 출발! 민우 선수 스타트 빨랐지만 지금 치고 나오는 것은 유나 선수입니다. 유나 선수, 야, 이탈할 뻔! 야, 옆치기 할 뻔했는데 구십 도로 옆으로 차가 틀었는데 안 나가고 지금 버텨냈습니다. 두 번째 바퀴. 유나 선수 먼저 들어왔고요. 시원아빠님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야, 유나 선수 들어오나요? 유나 선수, 유나 선수, 승리! 시원아빠님 이 등, 민우 선수 사 등 축하합니다. 야!